안녕하세요, 베오르그입니다. 오늘 크로니클 업데이트 내용이 발표가 됐습니다. 중요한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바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개발자 노트라고 해서 앞으로 패치가 어떻게 될지 미리 좀 소개하는 이런 페이지인데, 자, 내용을 보면 이제 뭐 양대마켓 1위를 했다 해서 여러가지 이벤트도 준비했다라는 내용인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내려보면은 8월 23일에 다음 주 화요일이죠. 이때부터 적용되는 자, 업데이트 예정사항이 있습니다. 내용을 보면 자, 뭐 여름 기념해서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자, 물 사막 여왕을 자, 5성 물 사막 여왕을 획득할 수 있도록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. 지금도 이제 7일차 이벤트로 해서 물 마법 검사를 얻을 수가 있는데 아마 그와 비슷한 방식으로 이제 패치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물 사막 여왕을 얻고 가실 수가 있어요. 이러면 지금 진행하는 분들 중에 특히 오르비아를 진행하는 분들은 물 사막 여왕 덕분에 좀 플레이가 좀 쉬워질 것 같고, 이미 이 물 사막 여왕이 있는 분들은 나중에 이제 뭐 10각이나 15각을 할 때 뭐 재료가 있으면 좀 좋긴 하니까 뭐 그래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합니다. 그래서 만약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오르비아 선택하셔서 물키메라 스타트를 하시면 나중에 이 물사막 여왕까지 해서 조합이 전체적으로 좀 잘 만들어지는 그런 느낌이 나니까 그렇게 진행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보면 이제 다른 이벤트들도 있으니까 뭐 비담 소환사나 뭐 다른 재화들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, 자, 그리고 핫썸머 의상 패키지가 2주간 판매가 된다고 하는데 의상에는 능력치가 있기 때문에 구매를 안 하면 아무래도 좀 차이가 나겠죠. 그래서 그런 걸 방지하고자 자, 판매가 종료되고 3개월이 지나면은 게임 내 컨텐츠를 통해서 이 의상을 제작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능력치 격차를 좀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을 마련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이 BM으로서 좀 돈도 좀 벌면서 그 대신 또 돈을 안 썼다고 해서 능력치 차이가 나는 거는 또 이제 좀 노가다를 통해서 좀 방지할 수 있게 이런 제작 방식을 도입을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오르비아, 자, 그리고 뭐 클리프, 키나 이런 식으로 이제 패치가 되니까 이런 식으로 의상 나중에 제작하셔도 좋을 것 같고 뭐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편의성 업데이트가 진행이 돼서 지금은 전장이 1회 무료, 2회 크리스탈 사용을 통해서 추가 입장이었는데 이제는 3회 모두 무료로 변경이 될 거고요. 자, 그리고 필드 사냥 경험치 증가를 통해서 좀 캐릭터들을 키우기 쉽게 좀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반복 퀘스트에서는 이제 조각상자 드랍을 하면서 이 조각상자가 사실 뭐 1에서 3성 몬스터들 스작을 할 때도 필요하긴 하지만 1에서 3성 몬스터를 잘 안 쓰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생명의 숨결 같은 재화로 이제 변환을 많이 하죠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얻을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물속성 엘리멘탈 지금 스킬이 뭔가 수치가 잘못돼 있나봐요. 그래서 요거에 대한 보상을 할 수 있게 자, 23일 업데이트 이후에 모든 소환사한테 이 환원석 아이템을 준다고 합니다. 환원석으로 이제 몬스터를 초기화시켜서 이 들어간 재화들을 돌려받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인데, 이게 퀘스트를 진행을 하면 아마 2개 정도 얻을 수 있고, 그리고 이제 시험의 탑에서 또 얻을 수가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한정적인 재화이기 때문에 이렇게 주는 거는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엘리멘탈을 키운 사람, 안 키운 사람 모두 다 받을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돼요. 자, 그리고 30일에 또 패치가 있다고 합니다.
자, 가장 강력한 몬스터 이제 나라카라는 이제 레이드 보스가 등장을 한다고 하니까 요 레이드도 좀 준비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요 레이드 등장으로 인해서 아마 초보자들은 깨기 좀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, 요 레이드에서 이제 전용 장비도 얻을 수 있고, 자, 그리고 전문 대장 기술을 6성까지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도록 뭔가 재화도 나오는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뭐 의상 제작 이런 게 있는데, 자, 의상들 이렇게 오르비아, 클리프, 키나 이렇게 의상도 있고요. 자, 내용을 보면, 자, 이 초보자들이 깨기 힘들기 때문에 새로운 몬스터인 레이븐과 선인이 등장하는데 그 중에서 불속성 레이븐을 이제 소환수 이야기로 이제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. 자, 레이븐은 이렇게 생긴 캐릭터인 것 같고요. 요건 아마 물속성이겠죠. 요거의 이제 불속성 버전을 소환수 이야기도 얻을 수 있다, 이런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신규 캐릭터인 선인. 자, 선인, 이 서머너즈 워 이제 원작이 이제 천공의 아레나에서 굉장히 좋은 캐릭터였습니다. 요 캐릭터는 아마 뽑기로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 신규 컨텐츠 추가가 있는데 컬렉션 챌린지가 있습니다. 요거는 이제 잘 안 쓰는 낮은 등급의 아이템들을 이제 조합을 해서 저 상위 등급 아이템으로 교환하는 이런 컨텐츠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낮은 장비의 뭐 룬이나 뭐 이런 재료들 이런 것들을 좀 고등급으로 좀 교환할 수 있는 이런 방식인 것 같아서 이런 시스템의 추가는 굉장히 좋은 방식인 것 같네요. 좋은 재화를 주기보다 안 좋은 재화들을 좀 재활용할 수 있는 이런 방법들을 많이 마련한 것 같습니다. 자, 내용을 보면 뭐 전설 등급 룬이나 속성별 소환서, 데빌몬 등 여러가지 가치 높은 재화들도 있다고 하니까 기대해볼만 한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이 개발자 노트를 한번 쭉 살펴봤는데 다음 주에 바로 패치가 되는 내용도 있고, 자, 30일에 패치가 되는 내용도 있었죠. 확실히 크로니클이 좀 준비를 많이 했다라는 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좀 대응도 빠른 것 같고 보상도 적절히 진행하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초반에 하는 이벤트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물 마법 검사를 준다거나 물 사막 여왕도 주죠. 이런 것들 통해서 좀 빠르게 성장하고 초반 스토리를 깰 수 있는 이런 발판을 마련해 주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직까지 크로니클을 안 해보신 분들은 지금 빨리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